김리와 함께하리.
이렇게. 짜잔! <laughs>
나오는 top이 없어요. 계속 여기서 그래서 준수 배우님은 더 up으로 올라가셔서 다운으로 내려와요.
안녕하세요. 김리와 함께하리. 네, 여러분.
이게 언제 바뀐 거예요?
오늘은요, 저희 블러디 사일런스 무대와 또 무대 뒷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리허설 때부터 계속 이렇게 했는데? 이건 왜 무슨 뭐 무슨 의미예요? 아니 그러면 아예 이쪽에 섰다가 가는
리허설 때부터 계속 이 조명이었어요.
지금 무대에서 많은 활동들이 하고 있습니다.
거야?
최대 가운데 여기까지 내려와요.
보여드릴게요.
저는 아 그랬구나.
예, 안녕하세요. 유튜브 김리와 함께하리.
그래서 그럼 안 맞을 수밖에 없구나. 저는 여기쯤에 섰다가 그 다음에 내가 말한다 때 이제 이렇게 걸어 오늘 연습실 때 보면 이거였어요.
저는 블러디 사일런스에서 구마사제 최현식 역을 맡은 이경욱입니다.
조명 받는다고
아, 지금은 이 구마사제의 제일 중요한 멋과 핏을 위해서
아니죠.
해주셨는데 이제 top을
매 공연 전마다 이렇게 항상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응.
사레레, 사레레, 사레레,
그래서
사레레가 뭐야?
side lateral raise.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죠. 여기가 마지막.
여기는 지금 조명을 맞추는 겁니다.
네. 조명에 빠져서 이쪽. 네, 오늘 이렇게 할게요. 아.
우리의 무대 감독님은 이렇게
이랬으면 어제도 안 맞았을. 어제 정확히 보고 간 거죠?
<laughs> 도망가시네요.
어제 왜냐면 그래서 정확히 여기 보고 섰다가 이걸로 갔는데.
내려오시더라고요.
네.
어? 어? 내려오면 안 되는데? 그래서
저희의 무대 뒷모습을 보여드릴게요.
공연 지금 십 회를 했는데.
여기 이렇게 밴드.
일단 한번 조명 한번 해주, 한번. 네, 네.
저희가 항상 이쪽으로 해서 들어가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아.
야광 테이프 같은 게 붙여져 있어요. 저희들이 암전이 상태에서 들어가기 때문에 요 빛에, 이, 이 빛에만 의지를 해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난 입맛 속에서 내가 말한다.
짜잔! 저희 뒷모습은 이래요.
악한 뱀파이어는
여기에서 문이 열렸다 닫힙니다. 여기를 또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 이렇게 좀 뚫려 있어요. 떨어지진 않아요. 그럼 이렇게 여러분이 보입니다. 네. 일 열에 계신 분은 정말 저희랑 저희 시선에선 이 정도로 가까워요. <laughs> 그쵸?
배우님 화이팅!
거의 우리 침이 튀길 정도로 가깝지 않아?
와, 진짜 가깝다.
진짜 가깝지? 이 정도예요, 저희의 거리가. 여기서 저희들이 이렇게 뒤로 나가죠?
하레레.
뒤로 나가서 퇴장을 하면 바로 여기입니다.
하레레.
이렇게 퇴장을 합니다. 또 이 야광 빛에, 빛에 의지해서 퇴장 하면 여기에는 저희 소품 테이블.
이렇게 준홍이의 목걸이, 제 총, 고글들, 땀 닦을 때 휴지, 또 가습기, 만성목공소 지도, 그리고 저의 가방. 이렇게 해서 저희 무대 뒷모습이에요. 저희 무대 자체가 조그마기 때문에 무대 뒷모, 뒤, 뒤도 굉장히 작습니다. 그럼 이렇게 가면 바로 나오는 데가 저희 분장실입니다. 분장실로 가보실까요?
그렇죠. 이거 말고도 다른 것도 뭐 했었던 것 같아, 그때.
여기가 저희들의 분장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한근 오빠가 분장을 받고 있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김리와 함께하리.
여기 우리 음향 감독님이 저희 이렇게 마이크를 채워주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마이크죠. 이 마이크는 항상 여기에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이 배터리는 저희가 공연을 하고 바로 빼시죠.
네.
그래서 이렇게 많은 배터리들이 있습니다. 이걸 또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필요한 사람은 이걸 가져가도 되죠.
네.
그래서 전 자주 가져갑니다. <laughs>
여기 지금 누구 책상이죠?
이게요?
<laughs> 책상이 여기 누구 책상이길래 이렇게 뭐 하나 얹을 수 없게 생겼나요?
<laughs> 네, 여기는 누가 봐도 김리의 책상입니다.
<laughs> 네. 어, 아, 그렇구나.
네, 김리가 열심히 분장을 하고 이렇게 나가면 저희들이 여기에 바로 의상! 저희들 의상이 샤락샥샥샥샥샥샥 샤샤샤샤샤샤 여기가 저희들의 의상이 있는 곳이에요. 여기 이렇게 계단이 있는 통로예요. 분장실이 협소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의상을 갈아, 갈아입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가면 여기서 또 바로 나가면 짠짠짠짠 <laughs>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무대 뒤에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공연 중간중간에 정말 너무 일이 급하다 할 때는 화장실에 와서 볼일을 본답니다. 그래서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생리현상은 알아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문이 또 있거든요. 이 문을 열고 나가면 무대 뒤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는 밴드석이고요. 여기서 대기를 하다가 나갑니다.
김리와 함께하리.
이렇게. 짜잔! <laughs> 좋았어. 좋았어!
브라보! 멈출 수 없다.
이렇게 저희들의 무대를 보여드렸습니다. 야, 진호야, 일로 와봐. 여기 조명 진짜 짱 이뻐.
오, 뭐야?
일로 와봐.
잘 나온다. 어, 추우세요, 내복을.
응? 어, 좀 가리고 이렇게. 좀 가리고 다소곳이 가리고.
내복을. 너무 좋아요.
여러분, 블러디 사일런스가 지금 어, 대학로 티오임관에서 절찬리 관객들분들과 함께 맞이하고 있습니다.
네.
진짜 오셔서 아무런 의심 없이 마음껏 그냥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재밌게 볼 수 있는 힐링 killing, killing time용으로. 네, 블러디, 블러디 사일런스. 죄송해요, 지금 아드레날린이 지금 올라와가지고 운동 중이라. 아무튼 많이 보러 와주세요.
많이들 보러 와주세요.
김리와 함께하리.
모두가 날 바라보잖아. 투명하리만치 창백하고 하얀 피부 시원스러운 눈동자 칼날 같은 콧대 아 빨간 입술 드디어 내게 생긴 거야 존재감.
D자까지 오시고.
헐, 헐.
부, 부담스러워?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이기고 싶어서 기억되고 싶어서 노력도 했지만 하지만 잘 안 돼. 넌 법칙처럼 날 따라다녀. 거부할 수 없었어. 너라는 그 이름, 그래 넌 둔법칙처럼. 둔법칙 이응과 리을 그 차이가 날 미치게 만들어. 둔법칙 일 등과 이 등 난 그렇게 난 점점 더 잊혀져. 언젠간 너를 이길 수 있을까? 감사합니다.
오늘 수요일이네요. 네. <laughs> 오늘 또 수요일 공연 또 재미나게 아주 화끈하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이 또 있네요. 네. 오늘 행복하게, 오늘 행복하게 공연해 주십시오. 아무도 다치지 마시고. 자, 그럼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육, 칠, 네. 관객을 맞이하라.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김리와 함께하리. 파이팅!